칼국수요?
성게 칼국수.
아, 저 너무 궁금해요.
아, 이거. 아, 솔직히 제가 또 성게 참 좋아합니다.
네.
그 성게 제가 좋아하는 칼국수면은 이거는 아,
어, 좀 성게 칼국수 또 어떤 느낌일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저희 성게 칼국수 두 개 하고요.
해산물 뭐 조금 뭐, 뭐, 뭐 맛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네네, 소라라도 해드릴게요.
아, 소라요?
소라.
예예.
아,
예, 물회가 날까요? 아니면
물회가 좀 괜찮을 거예요, 아마도.
물회가요?
그 허영만 선생님도 물회가 맛있다고 했거든요.
아 오셨었어요 여기를.
아, 그럼 아, 그럼 물회로 가야죠. 아, 성게는 저희가 안 먹었어요.
아, 안 먹었죠. 성게 칼국수는 처음이고 물회도 안 먹었어요.
예. 아, 제가 김영철 씨하고 옛날에 무한도전에서 밀회를 패러디해서 물회로 한 번 한 적이 있습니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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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알겠습니다.
제가 유하인으로.
사랑이 약속하더라. 사랑이 약속하더라. 아, 이어서. 이거 어떡하면 좋아 정말. <laughs> 특급 칭찬이야.
어, 왔다, 왔다.
네, 아유, 네. 소라 직접 이거를 채취를 해오시는 거니까.
음. 과연 이 오독하는 소리. 음.
아, 진짜 신선하다.
이건 전복인데요.
네, 전복이고 이게 소라예요.
소라요.
아, 좀 왜 맵지?
음. 아, 전복도 전복인데 또 소라가 맛있네요.
네, 꼬독꼬독하니 맛있다.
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유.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됐구나.
감사합니다. 야, 이게 약간 성게 미역국처럼.
네, 어떠세요?
아,
어우, 튀겨 맛있다.
아, 오늘 같은 추운 날 아주 좋습니다. 아, 아, 여기에 또 소라.
아, 거기에 소라요?
예.
어, 궁합이 괜찮습니까?
음.
아,
아, 벌써 열이 또 확 오르네.
아, 칼국수 너무 맛있다. 내 스타일이야.
여기 파김치에다 먹어도 맛있죠?
아, 국물이 갈수록 성게알이 조금 풀어지면서 국물이 더 진해져요.
아, 진해져요. 예.
아, 바다를 한 사발 드링킹한 느낌.
아,
바다를 한 사발 드링킹한 느낌.
맞아요.
예.
저는 제주도가 어딘가 했더니 여기였네요. 아,
물에, 아, 이것도 그렇고. 아.
아, 국물이 너무 맛있다는데요.
자,
아, 고맙습니다.
조셉, 이거 남은 소라를 여기다 넣어서, 예, 예.
네. 아, 예, 예.
전복도 좀 넣고.
네네, 고맙습니다.
야, 한번 지금 또 한번 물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아, 겨울에 먹는 물회.
아, 국수 진짜 맛있다, 이거.
아, 맛있다. 아, 유퀴즈 하면서 먹, 맛있는 거 많이 먹었는데.
아, 저는 진짜 유퀴즈 하면서 이 점심시간이 엄청 기다려졌거든요, 항상. 뭐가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차돌박이도 기억에 남고.
어우, 차돌박이 맛있었어요.
차돌 소리 아주 그냥, 아유, 일단 한번 먹어볼까요? 차돌은 뭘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깍두기 하나 얹어가지고, 아우, 여기.
어우, 깍두기. 청국장 맛있었잖아요. 두루치기 청국장.
아, 맛있어요. 그건 맛있어요.
와, 와, 이거 한번 좀 찍어야겠다, 이거.
와.
야.
김치 한번 올려볼게요.
와.
아, 맛있다. 아, 대창볶음밥도 비빔밥 그것도 맛있어요.
아우, 맛있어요. 맛있어. 낙국수에 그거. 저는 이 맛을 너무 좋아해요. 이게 약간 쫄깃함하고, 곱창 고소함하고.
아. 음.
제가 면을 엄청 좋아하는데 생각보다 면을 잘 소화를 못 시켜서.
토크도 좋아하는데 토크를 잘 소화를 못하는 것 같아요.